강원도 산골, 첫눈이 내리던 밤, 게스트하우스 침대 위. 두 사람은 결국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 번아웃으로 숨어든 남자, 그리고 모든 걸 버리고 찾아온 도시 여자, 사과밭에서 겹쳐진 손끝, 폭설 속에서 포개진 두 몸. 그녀는 끝내 농부의 굵고 단단한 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산골의 겨울밤, 그 뜨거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강원도 평창의 깊은 산골에 자욱한 안개가 내려앉았습니다. 박준혁은 침대에서 몸을 일으켰어요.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눈이 떠지는 것이 이제는 습관이 되었죠. 창밖으로 보이는 과수원은 아직 어둠에 잠겨 있었습니다. 시월 말의 차가운 공기가 뼛속까지 스며들었어요. 준혁은 천천히 일어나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커피를 내리는 동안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삼 년 전 번아웃 증후군이 찾아왔을 때 모든 것이 무너졌어요. 불면증과 공황장애가 그를 괴롭혔죠. 결국 그는 모든 것을 버리고 이곳으로 도망쳐왔습니다.
오늘도 살아있구나.
준혁은 쓴웃음을 지으며 혼잣말을 했어요. 한때 깔끔했던 도시 남자는 이제 거칠어진 농부의 모습이었죠. 사과나무들이 줄지어 서 있는 십만 평의 과수원. 이것이 그의 새로운 세계였어요. 아내와 이혼한 지 십 년, 이곳에 정착한 지 삼 년, 외로움은 이미 친구가 되었어요. 오전 아홉 시가 되자 예상치 못한 전화가 왔습니다.
박 대표님, 오늘 체험 프로그램 신청하신 분이 도착하셨는데요.
마을 입구 매표소 직원의 목소리였어요. 삼십 분 후, 한 여자가 과수원 입구에 서 있었어요. 캐리어를 끌고 온 그녀의 모습이 어색해 보였습니다. 도시에서 온 것이 한눈에 보였죠.
안녕하세요. 한서연입니다.
여자가 먼저 인사를 했습니다. 사십오 세라고 했지만 더 젊어 보였어요. 준혁은 무뚝뚝하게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박준혁입니다. 일주일 체험이라고 들었는데.
네, 맞아요. 책을 쓰고 있거든요. 힐링 농장 체험기라는.
책이요. 또 도시 사람들 보여주기용 책인가요?
준혁의 말에 가시가 돋쳐 있었습니다.
아니에요. 진짜 경험을 쓰고 싶어서 왔어요. 저도 도시 생활이 힘들었거든요.
마지막 말이 준혁의 귀에 걸렸습니다. 두 사람은 과수원을 걸었어요. 서연은 연신 감탄사를 내뱉었습니다.
와, 정말 넓네요.
사과나무가 몇 그루나 되나요?
오천 그루 정도 됩니다.
서연이 사과나무 하나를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 빨갛게 익은 사과들이 가지에 주렁주렁 매달려 있었죠. 갈색 나뭇가지 사이로 햇살이 스며들어 사과들을 더욱 빨갛게 물들였어요. 서연은 무의식적으로 스마트폰을 꺼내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준혁은 그런 그녀의 모습을 묵묵히 지켜보았어요.
정말 예쁘네요. 그림 같아요.
순간 준혁의 가슴이 찌릿했어요. 오랜만에 듣는 말이었거든요. 삼 년 전 이곳에 처음 왔을 때 자신도 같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았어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죠.
예쁜 것만으로는 살 수 없어요.
차갑게 내뱉은 말에 서연이 준혁을 돌아보았어요. 그의 옆모습에는 깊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한때는 성공한 씨이오였을 이 남자의 어깨가 무겁게 처져 보였어요.
농사는 낭만이 아니라 전쟁이에요. 매일 자연과 싸워야 하죠.
서연은 잠시 그를 바라보았어요. 거친 손, 햇볕에 그을린 얼굴, 그리고 어딘가 쓸쓸해 보이는 뒷모습, 무언가 깊은 상처가 있다는 걸 직감했죠. 서연 자신도 비슷한 아픔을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그래도 여기 계시는 이유가 있으시겠죠?
이유요? 글쎄요. 도망쳐온 거죠, 뭐.
솔직한 대답이었어요. 포장도 변명도 없는 서연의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저도 그래요.
작은 목소리로 서연이 말했습니다. 준혁이 처음으로 서연을 제대로 쳐다보았어요. 그녀의 눈에도 자신과 같은 아픔이 서려 있었거든요.
저도 도망쳐온 거예요. 오 년 동안의 결혼 생활, 끝없는 마감, 창작의 압박, 다 버리고 싶었어요.
두 사람 사이에 묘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바람이 불어 사과나무 잎사귀들이 살랑거렸어요. 어디선가 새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준혁은 화제를 돌리고 싶었어요. 너무 깊어지는 것 같아서.
일기예보 봤어요.
갑자기 준혁이 화제를 돌렸습니다.
다음 주에 첫눈이 온대요. 빠르면 이번 주말.
벌써요? 시월인데.
서연이 하늘을 올려다보았어요. 파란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었는데 정말 눈이 올까 싶었죠.
여기는 그래요. 첫눈이 오면 수확을 서둘러야 해요.
준혁의 목소리에 걱정이 묻어났어요. 올해는 혼자 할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서연의 제안에 준혁이 그녀를 바라보았어요. 진심인지 궁금했어요. 도시 사람들이 흔히 하는 빈말은 아닐까? 하지만 서연의 눈빛은 진지했습니다.
진심이에요.
물론이죠.
처음으로 준혁의 입가에 작은 미소가 번졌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따뜻함이었어요. 새벽 다섯 시, 준혁은 게스트하우스 문을 두드렸어요.
일어나셨어요.
놀랍게도 서연은 이미 준비를 마치고 있었습니다. 작업복까지 챙겨 입고 있었어요.
설레서 못 잤어요.
솔직한 대답에 준혁이 당황했습니다.
설렌다고요. 새벽 노동이 뭐가 설레요.
모르겠어요. 그냥 오랜만에 뭔가 새로운 일을 한다는 게.
서연의 얼굴에는 정말로 설렘이 가득했어요. 마치 소풍을 가는 아이 같았죠. 준혁은 그런 모습이 신기했습니다. 두 사람은 어둠 속에서 과수원으로 향했습니다. 손전등 불빛이 길을 비춰주었어요. 서연의 발걸음은 조금 어색했지만 열심히 따라왔습니다. 하늘에는 별이 가득했어요. 도시에서는 볼 수 없는 쏟아질 듯한 별들이었죠.
와, 정말 아름다워요.
서연이 감탄했습니다. 준혁도 잠시 하늘을 올려다보았어요. 매일 보는 풍경이었지만 누군가와 함께 보니 조금 달라 보였습니다. 새삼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서연은 차가운 공기에 몸을 떨었습니다. 산골의 새벽 공기는 생각보다 차가웠거든요. 준혁은 잠시 망설이다가 낡은 패딩 조끼를 가져왔어요.
이거 입으세요. 새벽엔 정말 추워요.
감사해요.
패딩을 받아 입는 서연의 모습이 어딘가 어설펐지만 귀여웠어요. 소매가 길어서 손이 보이지 않을 정도였죠. 두 사람은 사과나무 아래 섰습니다.
이렇게 따는 거예요.
준혁이 시범을 보였어요. 능숙한 손놀림으로 사과를 돌려서 따는 모습이 예술 같았어요. 하지만 서연이 막상 해보니 쉽지 않았어요. 너무 세게 당기면 가지가 부러졌고 약하게 하면 사과가 떨어지지 않았죠.
천천히 하세요. 사과랑 대화하는 거예요.
준혁이 서연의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그의 체온이 느껴질 만큼 가까운 거리였어요. 그녀의 손 위에 자신의 손을 살짝 올렸어요.
이렇게 부드럽게.
두 사람의 손이 겹쳐진 채로 사과를 땄습니다. 서연의 심장이 빨라졌어요. 준혁의 거친 손과 따뜻한 체온이 전해졌거든요. 한 시간쯤 지나자 해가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과수원이 황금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서연은 그 장면에 완전히 매료되었어요. 평생 본 일출 중에 가장 아름다웠죠. 시간이 지나면서 서연의 움직임이 점점 능숙해졌어요. 처음엔 서툴렀지만 금세 요령을 터득했습니다. 준혁은 그런 그녀의 모습을 지켜보며 감탄했어요. 오후가 되자 서연의 손에 물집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하얀 손이 빨갛게 부어올라 있었죠. 하지만 서연은 내색하지 않고 계속 일했어요.
손 좀 보여주세요.
준혁이 서연의 손을 잡았어요. 손바닥 여기저기 빨갛게 부어올라 있었죠. 생각보다 심했어요.
왜 말 안 했어요?
준혁의 목소리에 걱정이 묻어났습니다. 서연의 작은 손이 이렇게 망가질 줄 몰랐어요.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준혁이 조심스럽게 서연의 손에 반창고를 붙여줬습니다.
고마워요.
그의 손길이 부드럽고 따뜻했어요. 서연은 그런 그의 모습에서 다정함을 느꼈습니다. 저녁이 되자 준혁이 막걸리를 꺼냈습니다. 과수원 정자에 앉아 막걸리를 마셨어요. 노을이 온 산을 붉게 물들이고 있었어요.
여기 온 지 삼 년이라고 하셨죠?
네.
준혁의 표정이 잠시 어두워졌어요. 삼 년이라는 시간이 길었는지 짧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힘들지 않으세요? 혼자서.
준혁이 잠시 침묵했습니다. 막걸리를 한 모금 마시고 나서야 입을 열었어요.
처음엔 죽고 싶었어요.
갑작스러운 고백에 서연이 놀랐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번아웃이 왔을 때 모든 게 무너졌어요. 일도, 가정도, 나 자신도. 그래서 도망쳤어요. 여기로.
서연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신의 이야기 같았거든요.
저도 비슷해요. 오 년 동안 죽은 듯이 살았거든요.
서연의 목소리도 작아졌어요.
남편과는 대화가 없었어요. 글도 쓰기 싫었고요. 그래서 이혼했어요. 다시 살고 싶어서.
두 사람 모두 잠시 말을 잃었어요. 각자의 아픔을 되새기고 있었죠.
잘하셨어요.
준혁이 조용히 말했어요.
정말요?
네. 용기 있는 선택이었어요.
서연이 미소 지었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렀어요. 오랜만에 느끼는 따뜻한 위로였거든요. 며칠이 지나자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졌어요. 말수는 여전히 많지 않았지만 서로를 이해하는 눈빛이 있었죠. 그날 오후 서연이 높은 가지의 사과를 따려다가 균형을 잃었습니다. 사다리가 흔들렸어요.
앗.
순간 준혁이 재빨리 달려가 서연을 받쳤어요. 서연이 준혁의 품에 안겼습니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어요. 숨소리만 들릴 정도로 가까운 거리였죠. 서연의 머리카락에서 샴푸 냄새가 났어요. 준혁의 가슴 냄새가 서연에게 전해졌습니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바람이 불어 두 사람의 머리카락이 살랑거렸어요. 주변의 모든 소리가 사라진 것 같았죠.
괜, 괜찮으세요?
준혁이 먼저 정신을 차렸어요.
네, 감사해요.
하지만 두 사람 모두 쉽게 떨어지지 못했어요. 무언가 달라진 기분이었거든요. 그날 저녁 기상예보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강원도 지역에 첫눈이 예상됩니다.
준혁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금요일이면 삼 일 후네요.
큰일인가요?
네. 아직 수확 못한 사과가 삼천 개는 넘어요.
혼자서는 불가능해요. 서연이 일어섰습니다.
제가 도울게요. 끝까지.
고마워요. 정말.
고맙긴요. 우리 한 팀이잖아요.
하늘에는 먹구름이 가득했습니다. 준혁은 잠을 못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준혁 씨, 저예요.
서연의 목소리였습니다. 서연이 두꺼운 패딩을 입고 서 있었어요.
못 주무셨죠? 같이 마지막까지 해봐요.
두 사람은 과수원으로 나갔습니다. 손전등을 켜고 필사적으로 사과를 땄어요. 갑자기 차 소리가 들리더니 사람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도와드리려고 왔어요.
마을 청년들과 인근 펜션 관광객들까지 스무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였어요.
자, 다들 들어주세요.
준혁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A구역부터 순서대로 수확합니다.
명확한 지시에 사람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였습니다. 서연은 준혁의 변한 모습에 놀랐어요. 리더십이 넘치는 당당한 모습이었죠. 하늘에서 뭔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눈이다. 정말로 첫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서둘러요. 시간이 없어요.
모두가 정신없이 손을 움직였어요. 그때 서연이 사다리 위에서 미끄러졌습니다.
아,
순간 준혁이 달려가 서연을 받아 안았어요. 두 사람은 그대로 눈밭에 쓰러졌습니다. 준혁이 서연을 품에 꼭 안고 있었어요.
괜찮아요.
네. 준혁 씨는요?
저도 괜찮아요.
두 사람은 그 자세로 잠시 멈춰 있었습니다. 눈은 계속 내리고 있었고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정오가 되자 마침내 모든 수확이 끝났습니다.
해냈어요.
서연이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고 과수원에는 준혁과 서연만 남았어요. 창고로 들어가 난로에 불을 지폈습니다.
정말 대단하세요.
서연이 말했습니다.
아까 사람들을 지휘하는 모습이요.
준혁이 서연의 손을 바라봤어요. 반창고 사이로 피가 배어 나와 있었습니다.
손 좀 보여주세요.
서연의 손은 피투성이가 되어 있었어요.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었는데.
하고 싶어서 한 거예요.
서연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왜요?
준혁 씨가 소중한 사람이니까요.
고백 같은 말에 준혁이 얼어붙었습니다.
서연 씨.
준혁이 서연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저도요. 서연 씨도 저한테 소중한 사람이 됐어요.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준혁이 천천히 서연에게 다가갔어요.
당신이 없었다면 이 위기를 못 넘겼을 거예요.
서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저도요. 준혁 씨를 만나지 못했다면 계속 도망만 다녔을 거예요.
준혁이 서연의 눈물을 닦아줬어요. 그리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두 사람의 입술이 닿았어요. 삼 년 동안의 외로움이, 오 년 동안의 공허함이, 그 모든 것이 녹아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창밖에는 눈이 펑펑 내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창고 안은 두 사람의 온기로 가득했습니다.
이제 어떡하죠?
서연이 작게 물었습니다.
지금은 이 순간만 느끼고 싶어요.
첫눈이 내리는 날, 두 개의 상처난 영혼이 서로를 발견했습니다. 그날 밤 마을 전체가 정전되었습니다. 준혁은 서연이 있는 게스트하우스로 달려갔어요.
서연 씨, 괜찮아요. 문 좀 열어봐요.
전기가 나간 게스트하우스 안은 칠흑 같은 어둠이었어요.
준혁 씨, 전 괜찮아요. 폭설로 정전이 됐나 봐요.
저희 집으로 가요. 벽난로가 있어요. 불을 지피면 따뜻할 거예요.
준혁이 서연을 자신의 집으로 데려갔어요. 벽난로에 불을 지피고 촛불을 켰습니다. 두 사람은 벽난로 앞에 앉아 사과와인을 마셨어요.
건배해요. 오늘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두 번째 키스는 첫 번째보다 깊었어요. 준혁이 서연을 조심스럽게 안아 올렸어요. 침실로 향하는 몇 걸음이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방 안에도 촛불을 켰어요. 흔들리는 불빛이 두 사람을 감쌌습니다. 준혁이 서연의 어깨에 입을 맞췄어요. 목선을 따라 부드럽게 입술이 움직였습니다. 서연이 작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떨려요.
서연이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저도요.
서연이 준혁의 티셔츠를 벗겼습니다. 떨리는 손길이었지만 확고했어요. 준혁의 단단한 가슴이 드러났습니다. 농사일로 다져진 근육이 촛불에 반짝였어요.
아름다워요.
준혁이 서연의 머리카락을 쓸어넘기며 속삭였습니다. 서연이 준혁의 가슴에 손을 올렸어요. 빠르게 뛰는 심장 소리가 손바닥으로 전해졌습니다. 준혁이 서연의 블라우스를 천천히 벗겼어요. 하얀 피부가 드러날 때마다 입맞춤을 남겼습니다. 어깨에서 쇄골로, 쇄골에서 가슴으로. 서연이 준혁의 머리를 감쌌어요. 그의 머리카락 사이로 손가락을 넣었습니다.
사랑해요.
준혁이 속삭였어요.
저도 사랑해요.
서연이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습니다. 준혁이 서연을 침대에 조심스럽게 눕혔어요. 그녀의 몸 위로 몸을 기울였습니다. 서연의 손이 준혁의 등을 쓰다듬었습니다. 단단한 등 근육이 움직일 때마다 손끝에 전율이 느껴졌어요. 두 사람의 몸이 완전히 맞닿았습니다. 뜨거운 체온이 서로에게 전해졌어요.
지금 이 순간이 영원했으면.
서연이 속삭였습니다. 준혁이 천천히, 아주 천천히 서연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서연이 눈을 꽉 감았어요. 준혁의 어깨를 꽉 잡았습니다.
아파요.
아니요. 좋아요.
준혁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조심스럽게, 점점 깊게. 서연이 그의 움직임에 맞춰 몸을 움직였습니다. 두 사람의 신음이 어둠 속에 퍼졌어요. 촛불이 흔들릴 때마다 그림자도 함께 춤을 췄습니다.
준혁 씨 더 꽉 안아줘요.
서연의 부탁에 준혁이 속도를 높였어요. 침대가 삐걱거렸습니다. 서연이 머리를 뒤로 젖혔어요. 긴 머리카락이 베개 위에 흩어졌습니다. 두 사람의 몸이 땀으로 젖었습니다. 미끄러운 피부가 서로 닿을 때마다 전기가 흐르는 것 같았어요.
사랑해. 사랑해요.
서연이 계속 속삭였어요. 준혁도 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절정의 순간이 다가왔어요. 서연이 준혁을 꽉 안았습니다. 온몸이 떨렸어요. 준혁도 마지막 힘을 다해 서연을 안았습니다. 두 사람이 동시에 정점에 달했어요. 서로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 후 한참 동안 두 사람은 움직이지 않았어요. 서로를 안은 채 거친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준혁이 서연의 옆에 누웠어요. 그녀를 품에 끌어안았습니다.
후회 안 해요.
전혀요. 오히려 감사해요.
삼 년의 외로움과 오 년의 공허함이 모두 사라졌어요. 서로를 발견한 밤, 사랑을 확인한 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준혁과 서연은 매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날 아침, 갑자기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빠, 있어요?
준혁의 딸 지원의 목소리였습니다. 준혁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어쩔 수 없이 서연을 소개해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서연입니다.
하지만 지원은 차갑게 쳐다만 봤습니다. 준혁과 지원이 밖에서 대화를 나눈 후 지원은 많이 화난 상태였어요.
아직 너무 빠르다고 하더라고요.
서연은 떠나려 했지만 준혁이 막았습니다.
지원아, 아빠도 행복할 권리가 있어.
준혁의 단호한 목소리에 지원이 놀랐습니다.
십 년 동안 혼자였어. 그런데 서연 씨를 만나고 다시 살고 싶어졌어.
정말, 정말 행복해요.
응, 정말 행복해.
지원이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시간을 좀 주세요.
다음 날 지원이 다시 찾아왔어요.
정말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네.
응.
두 사람이 동시에 대답했어요.
그럼 축하해요, 아빠.
지원이 서연에게 손을 내밀었어요.
잘 부탁드려요.
서연은 서울에 정리할 게 있다며 일주일만 다녀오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겨울이 가고 봄이 왔어요. 서연이 서울로 돌아간 지 삼 개월이 지났지만 연락이 뜸했습니다. 준혁은 매일 휴대폰을 확인했어요. 과수원의 사과나무들이 꽃봉오리를 맺기 시작했습니다. 그날도 준혁은 사과나무를 돌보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준혁 씨.
서연의 목소리였어요. 준혁이 돌아보니 서연이 캐리어를 끌고 서 있었습니다.
정말 서연 씨예요.
네, 저예요. 돌아왔어요.
준혁이 서연을 꽉 안았습니다.
왜 이렇게 늦었어요?
서연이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어요.
사업 계획서예요. 작가 residency and healing farm 프로젝트. 우리 과수원을 특별한 곳으로 만들고 싶었어요.
서연이 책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사과꽃 피는 계절 한 도시 여자의 과수원 이야기.
책이 나왔어요. 우리 이야기예요.
첫 페이지에 헌사가 적혀 있었어요. 나를 다시 살게 해준 사람에게. 마을 사람들이 환영 파티를 준비했어요. 지원도 와서 서연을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아빠가 매일 전화기만 보고 있었어요.
밤이 깊어지자 준혁과 서연은 과수원으로 나왔습니다. 달빛 아래 사과나무들이 서 있었어요.
서연 씨.
준혁이 무릎을 꿇었어요. 반지를 꺼냈습니다.
삼 개월 동안 매일 생각했어요. 서연 씨 없는 삶은 의미가 없다는 걸. 저와 결혼해 주실래요?
네, 당연하죠.
서연이 준혁을 일으켜 세우고 키스했어요.
사실 저도 준비한 게 있어요.
서연이 혼인신고서를 꺼냈습니다.
이미 제 도장도 찍어왔어요.
다음 날 아침, 사과꽃이 만개했어요. 과수원 전체가 분홍빛과 하얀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일 년 후 봄에 결혼식 하면 어때요?
서연이 제안했습니다.
여기 과수원에서요. 사과꽃 아래서.
좋아요. 최고의 결혼식이 될 거예요.
지원이 카메라를 들고 나타났어요.
두 분, 여기 보세요.
사과꽃 아래 행복한 두 사람의 모습이 사진에 담겼어요.
이 사진은 결혼식 때 사용할 거예요.